네, 안녕하세요. 노조가 만난 사람 29번째 게스트는 주말 뉴스 앵커를 맡고 있는 정아영 아나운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아나운서실 소속의 편성국 소속의 정아영 아나운서고요. 제가 2012년도 10월에 입사를 했더라고요. 10월 말에 입사를 해서 어느덧 횟수로는 한 7년 차?
오래 하셨습니다.
예, 진짜 오래 했어. 어떻게 하다 보니 지금 <laughs> 7년 차 됐고요. 그리고 아나운서실 서열로 보니까 3위?
그러니까 제일 고참이 지금 이담 아나운서가 여기 출연하셨던 이담 아나운서가 넘버 원이고 2가 누군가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원.
아침에.
차윤아.
아, 맞아. 아침에 그 차윤아 아나운서가 넘버 2. 역시 또 출연하셨고 <laughs> 넘버 3까지 이번에 <laughs> 반갑습니다.
네, 윤아 선배. 그렇죠. 그렇죠. 내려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우리 정아영 아나운서는 저랑 또 특별한 인연이 조금 있는데, 정아영 아나운서 처음 신입 아나운서로 입사했을 때 제일 먼저 했던 방송이 저랑 같이 낮 12시 뉴스 앵커를 진행하셨었죠.
그렇죠. 맞아요. 정오뉴스.
맞습니다.
파트너분을 또 이렇게 만나뵙게 되네요.
<laughs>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네요.
아유, 예. 더 반갑습니다.
진짜 7, 8년의 세월이 거쳐서.
네.
근데 이제 저는 그 후에 앵커 하차하고 <laughs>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돌고 돌아 노조까지 오게 되는데, 정아영 아나운서는 그 이후의 방송 스토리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어떤 어떤 방송들 하셨나요?
저 선배님이랑 정오뉴스를 한 얼마 안 했었죠?
우리 일주일 했어.
일주일밖에 못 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짤막하게 지나가고, 그 다음에 김기혁 아나운서랑도 제가 정오뉴스를 했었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오명석 선배님과도 잠깐 했었고, 정오뉴스였어요.
그게 다 정오 뉴스였어요? 아, 맞아. 조금 더 하다가 폐지돼 버렸죠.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나는 자연인이다에 빌려서 <laughs> 저희가 폐지됐습니다.
흑역사가 있죠.
예.
그 다음에는 주말 뉴스 8로 넘어갔었어요. 그래서 박호근 선배님이랑도 방송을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오명석 선배님이랑도 했었고,
그때 이미 주말 뉴스파를 했었구나.
네.
아.
그 다음에 또 이윤성 전 국회 부의장님, 의장님이랑도 좀 했었죠.
맞아요, 맞아요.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네요.
네, 그렇죠.
<laughs> 건강하게 잘 계시죠? <laughs> 네.
<laughs> 저희 또 두루치기도 하셨던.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네. 그렇게 하시다가 제가 그 다음에 시사 마이크로 넘어가게 됩니다. 한 주말 뉴스파를 한 6개월 정도 했었어요. 그때 신입 때. 그때 그러다가
시사 마이크란 프로는 어떤 프로였나요?
우리 MBN의 정통 시사 프로그램, 그러니까 2시, 3시, 3시죠.
그러니까 오후 몇 시? 오후 세, 아, 두세 시.
예, 그때쯤에서 시사 M에 이어서 마이크로 넘어왔던 김영호 선배님이시죠.
당시 앵커는? 그렇죠. <laughs> 미국 연수 중인 선배 잘 계시는 걸로.
그렇죠.
<laughs> 네네네.
<laughs> 안녕하시지요? 네. <laughs> 김영호 선배님이랑 하다가 그 다음에
되게 오래 했죠, 결국에는. 김영호 선배랑 프로그램 이름이 바뀌어가면서 계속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뉴스빅 5로 넘어가면서까지 김영호 선배님께서 하시다가 그 다음에 지금 진행자이신 한성원 선배님께서 계속 하시는데, 제가 햇수로 보니까 거의 한 4년?
네, 네, 네.
정확히는 한 3년 6개월 정도? 그 정도를 3시에 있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입사한 지가 이제 7년 차 거의 6년 한 2, 3개월 돼가는데 거의 한 3년 6개월 뭐 그 정도를 3시 때 있었어요.
맞아. 그러니까 제일 긴 시간은 낮에 와이드 뉴스 진행을 많이 담당을 하셨군요.
그렇죠. 그때 와이드를 하다가 또 뭐 작은 코너로도 갔다가 이제 그렇게 하면서 자유자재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주말 뉴스 8로 넘어온 지 한 2년 좀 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입사 전의 스토리는 어떻게 되세요? 그럼 우리 회사에 들어오기 전 스토리.
입사 전부터라면은 제가 뭐 가장 처음에 시작했던 게 구청의 리포터였어요.
예.
여기 서울 성동구.
성동구청 리포터로 시작하셨군요.
진짜 그때는 완전 아나운서 지망생으로서 시작을 거기서 했었죠.
그때 사진도 좀 자료화면으로.
아,
<laughs> 흑역사지만. 예.
작년 사진도 못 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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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작년 사진도 못 보는데. 아무튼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구청의 리포터로 해서 이제 한 발 한 발 쌌다가 세종문화회관으로 넘어갔고요. 세종문화회관 방송은 아니고요.
최종, 거기서 무슨 방송할 게 있어요?
이제 공연 MC 같은 거 봤었죠.
예.
상설 공연, 그 세종문화회관 계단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 계단에 이제 작은 무대를 마련해 놓고 상설 공연을 했었거든요.
아.
매일 저녁.
예, 예.
그래서 그때 한참 했었죠.
아, 거기에 고정 진행자로, MC로,
그렇죠. 그러다가 뭐 인순이 선생님이랑 또 김범수 뭐 이렇게 그 대강당에서 하는 그런 콘서트 같은 것도 진행을 봤었고 그러고 나서는 MBC 스포츠 플러스로 넘어갑니다.
예. 예, 가수. 예.
그래서 그때도 사실 리포터였어요.
아. 아.
그래서 현장 reporting, 그러니까 배구를 맡았었고요.
아. 예, 예.
거기서 이제 예
배구를 실제로 하시진 않고. 아, 네. <laughs> 재밌으면 재밌었을 것 같은데.
하고 싶었네요, 그냥.
아, 네네.
네. 배구 reporting으로 해서 이제 전국을 다니다가 그 당시에 MBC가 파업을 했어요.
예.
1차 파업을 하는 바람에 제가 그때 MBC에 이제 뭐 추가 인력으로, 대체 인력으로 해서 이제 추가 투입이 됐었죠.
아. 아.
그때 이제 MBC 스포츠 플러스에 있으니까 계열사에 있는 사람들이 다 넘어갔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MBC 본사에서 지금 이제 역사가 된 여의도 그 본사에서 근무를 좀 했었어요.
아. 음. 음. 아, 그때 방송을 하신 거예요?
네.
아.
지금도 방송을 하고 있는 그 MBC 스포츠 매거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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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프로그램 패널 MC로 해서 들어가서 꽤나 뭐 독도도 다니고 어디도 다니고 뭐 전국으로 해서 그냥 막 일주를 하고 다녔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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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네.
그러다가 MBN으로 들어온 게 2012년.
MBN으로 넘어온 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딱 종편으로 넘어갈 타임.
그 이후에 아니요, 그 이후에 네.
넘어가기 직전. 아, 넘어간 직후인가? 아.
윤아 선배가 종편 개국 멤버거든요.
직전에, 그렇죠.
그 다음에 제가 들어온 거예요. 그때 이제 김기혁 아나운서, 저, 그리고 해서 동기 또 3명 또 따로 있고, 언니들이랑 이렇게 해서, 네.
아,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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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들어왔습니다.
맞습니다. 아, 어쨌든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아유, 예. 돌고 돌아서 MBN에 지금 7년 차로 있어요.
아. 그냥 그동안 MBN에서 많은 앵커들을 이제 경험을 한 거잖아요. 아까 말한 박호근 선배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같이 일을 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남자 파트너, 앵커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까?
물론 뭐 나라고 해도 되긴 되는데 <laughs> 나는 진짜 일주일밖에 같이 안 해서 뭐 이렇게 나는 빼고 얘기해.
아니, 근데 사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 처음이 사실 기억에 굉장히 많이 남잖아요.
음, 음,
제가 이제 여기 와서 사실 뉴스를 처음으로 경험을 해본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 윤범기 선배님, 아, 당연히.
자, 엎드려 절밖에 넘어가고 <laughs> 넘어가고 그리고 또 음.
아, 아니. 첫 파트너셨는데. 그 다음에 김기혁 오빠.
아, 기억이 지금 주말 스포츠 어, 어.
기혁이. 네. 아니요, 주말 스포츠는 아니고 이제 평일 뉴스8에 계속해서 하고 있는 우리 또 동기 오빠잖아요.
평일 스포츠. 음, 음,
근데 그 투 앵커로서 그렇게 앉아서 뉴스를 했던 그 경험이 짤막했어요, 그때도.
네, 맞아요. 그때도 한 일주일 하고 바뀌어 버렸어요.
한 2, 3주 했었나? 그러고 나서는 바로 또 교체가 되긴 했지만 여튼 기혁 오빠와 그렇게 했던 게 또 기억에 남고요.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명석 선배님이 저를 아나운서 학원에서 가르쳐 주셨거든요.
아, 스승이었는데 또 옆에 앉아서 같이 파트너로 진행을 했던.
그래서 그렇게 됐던 게 사실 명석 선배님한테도 처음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 본 제자랑 또 같이 방송을 했던 건 처음이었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그 당시에도 상당히 인상이 깊었었죠.
의미가 깊네요.
제가 진짜 꿈을 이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였어요.
예. 아, 지금은 사업가로 아주 활발한 활동을 하고 계신.
그렇죠.
<laughs> 예, 예, 그러게 말이에요.
어우, 크게 하고 계세요. 명석 선배님도 계시고, 그다음에 호근 선배님이랑도 지금도 이제 또 잘 지내고 그러고 있지만, 유정현 선배님을 비롯해서 많은 선배님들이 사실 많죠.
음, 음, 주말 앵커.
기억에 남는 사람도 많죠.
맞아요.
형원 선배님이랑도 진짜 오래 했었고, 성원 선배님도 그랬고, 정수 선배님.
음, 음. 고정수.
네.
맞아요.
고정수 선배님이 또 뉴스를 좀 아끼고 좀 이렇게 잘 해야 된다는 그런 인식을 좀 많이 심어주셨던 그런 분이세요.
음, 음. 아, 역시 또 기자 출신 앵커로서 이제 또 뭐 그런,
예. 또 가까이서 또 이렇게 다독이시면서 또 잘 봐주셨고, 멘트 하나하나도 또 점검을 해주셨고, 좀 뉴스 하나하나를, 리포트 하나하나를 되게 귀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좀 갖게 해주신 분이 바로 고정수 선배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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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유정현 선배님을 거쳐서 이제는 최일구 국장님으로 왔죠.
음, 그렇군요. 사실 최일구 앵커님은 그 MBC 계실 때 화제가 됐던 분이잖아요.
그렇죠.
이른바 뭐 뉴스계의 서태지라고. <laughs> 사실 지금 젊은 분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아, 그때 서태지가 막 인기를 끌 때였거든.
왜 서태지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방송계의 서태지, 뉴스계의 서태지라고 해서 더 위긴 한데, 연배로는 당연히 그 시대는 좀 다르지만, 그 당시 앵커를 할 때가 90년대 후반 뭐 이때쯤이어서, 음, 음, 그렇죠.
서태지는 더 한참 아니에요? 응. 아, 그러니까 뉴스계 서태지 뭔가 이제 획기적인 변화를 일으킨?
마치 한국 음악계에 서태지가 등장해서 엄청난 변화를 일으켰던 것처럼, 물론 뭐 자기들끼리 농담 삼아 부른 말이지만, 예.
아, 맞네요. 그러면은 뉴스계의 전과 후는 최일구에서 나인가?
<laughs> 글쎄요. <laughs> 어쨌든 화제가 되셨던 분인데, 요즘 우리 방송에 오셔가지고, 저도 이게 주말 모니터를 하거든요.
네.
얼마 전에 뭐 삼행시도 찍고 막 그러시던데, 진행하다 말고.
오징어가 풍년이라고.
아, 그렇죠. <laughs>
오징어가 풍년이라고 오징어 삼행시도 그렇게 했었죠.
예, 그러니까요.
저희는 춤도 추고 다 해요. 네.
어때요? 같이 막 방송을 해보시니까.
그러니까 기존의 틀을 정말 벗어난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주말이라는 특성도 살려서 국장님의 그 신조가 그거예요.
음, 음,
주말이라는 특성을 좀 살려서 굉장히 좀 부드럽고 사람들이 보기에 좀 편안하고 좀 휴식으로서 좀 보게끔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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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좀 우스갯소리도 하고 재밌는 얘기도 하면서 좀 잘 진행을 해보자라는 게 신조신데 그거를 좀 잘 따라가려고 제가 부단히 노력은 하고 있죠.
음, 음. 척 봐도 애드립이 많은 것 같은데 미리 좀 협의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그 자리에서 바로 던지진 않죠, 설마?
공개를 해도 됩니까?
아, 물론이죠. <laughs> 예, 영업 비밀인데.
<laughs> 사실 영업 비밀인데 이거 진짜.
예, 예, 살짝만.
<laughs>
예,
사실은 좀 어느 정도 틀이 다 있어요.
예,
틀이 다 있고 국장님과 합을 맞춰본 다음에 들어가요.
예. 예. 삼행시도 미리 해본 거예요?
그렇죠.
아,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뭐 판단은 시청자님들께 뭐 맡기는 걸로 뭐 그렇게 해야 되겠죠.
굉장히 놀라는 척 했는데. 근데 굉장히 준비성이 철저하세요.
음,
진짜 하나하나 다 어떤 놀라는 모습이라든지 하다못해 어떤 제스처, 어떤 표정, 그런 숨소리까지도 뭔가 계산하는 듯한.
음, 아,
네, 좋아요.
그런 프로 방송인의 면모가 있으신 걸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정 아나운서도 어쨌든 지금 벌써 이제 9년, 7년차, 8년차에 접어드는 고참 베테랑 아나운서가 되어가고 있는데, 예, 우리 시청자들에게 어떤 앵커가 되고 싶은지, 예, 어떤 그런 포부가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베테랑, 아직 아닌데. 네. 저요. 지금은 사실 최일구 국장님이랑 뉴스를 하면서 배우는 점이 많거든요.
음,
국장님의 어떤 그 멘트 하나하나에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가 꼭 하나씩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웃을 수 있는 것 같고, 그 사람이 그래서 편안하게 느껴지는 것 같고, 그런 점들을 좀 본받으면서 좀 배우면서 지금은 지내고 있는데, 결국에는 저도 그렇게 보기에 좀 편한 사람이 늘 되고 싶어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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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기에도 부담스럽지 않고 듣기에도 좀 편안하고 그런 사람.
음, 음, 음,
언제든지 좀 뭔가 좀 편안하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뭔가 쌀밥 같은 사람?
음. <laughs> 쌀밥 같은 앵커.
네, 쌀밥 같은 앵커가 되고 싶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노조가 만난 사람이니까 우리 MBN 직원들한테 또 7, 8년간 같이 일해온 우리 MBN 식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마무리로 말씀하시죠.
네. 그러니까요. 사실 7, 8년간 지내면서도, 아니, 한 6, 7년간 지내면서도 이렇게 많이 뵙지는 못했어요.
음, 음, 음,
일터에서만 많이 뵙고 그러면서 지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좀 우리 노조분들이랑도 많이 좀 잘 지내고 싶습니다.
음.
인사도 좀 잘 드리고 좀 편안하게, 저 되게 불편하게 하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네, 네.
<laughs> 저도 되게 편안하게 그냥 동네 친구 마냥, 그냥 동네 여동생 마냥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으면 또 좋겠습니다.
<laughs> 편안한 앵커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아영 아나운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